무 삼백 그램을 깍둑 썰어줍니다. 설탕 반 컵, 소금 한 스푼에 물 한 컵을 붓고 잘 녹여서 끓여줍니다. 물이 끓으면 식초 반 컵을 붓고 식었던 물이 다시 끓기 시작할 때까지 가열시켜줍니다. 이렇게 만든 촛물을 뜨거운 그대로 무에 부어주세요. 한 김 식으면 뚜껑 닫고 냉장고에서 하루 이틀 지나 드시면 내가 만들어서 믿을 수 있고 더 맛있는 무 피클이 됩니다. 오늘 주문한 치킨은 기영이 숯불 두 마리 치킨, 양념 숯불구이에 통마늘칩 토핑을 추가했는데요. 바삭바삭 과자 같은 통마늘이 맛도 있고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 어렸을 때 보던 검정 고무신의 기영이를 이렇게 만나니까 새삼 반갑더라고요. 양념이 살짝 매콤하면서 감칠맛 도는 게 자주 시켜 먹게 될 것 같습니다. 육질도 정말 부드러웠고요. 훈제 치킨이나 숯불구이 치킨 좋아하는 제 입맛에는 딱 좋았습니다. 치즈볼도 쫄깃쫄깃한 게 좋았고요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